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또 만났으니까 우리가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외쳐야죠. 자, 다 같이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네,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제가 뭐 선물을 좀 가지고 왔는데 그냥 드릴 수는 없고, 자, 요거 저 최성규 부회장님 나와보세요. 요거 여기 안에 공이 있어요. 공에 번호가 있거든요. 아까 그 저 번호표 나눠주셨나요? 번호표. 어쨌어요? 빨리 드려요. 하나씩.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번호표. 네, 번호표 지금 드릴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번호표를 보시고 여기 저, 예, 뽑으시면 돼요. 하나씩. 하나씩 뽑아보세요. 예. 아, 메리 크리스마스. 예, 번호표를 자 하나씩 드리세요. 하나씩. 반짝 잘라서 주면 돼요. 그, 저, 쿠폰에 숫자가 써 있을 거예요. 네. 뭐, 예, 번호표를 다 하나씩 드리세요. 아, 예,
여기 일로 오세요. 잠시만요. 우리도 주세요.
뭘 자꾸 오라 그래요. 아니, 그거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그 객석에 그 자꾸 올라오라 그러지 마세요. 아무나 올라오는 거예요. 자, 번호표 다 드렸어요. 하나씩 드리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저 특별히 또 우리 모규순 단장님께서 이 자리에 자리를 빛내주셨기 때문에 제일 먼저, 예, 번호표를 빨리, 아니, 그 쿠폰으로 하면 되니까, 자, 딱 정해져 있어요, 번호가. 어차피 다 주최 측에 의해서 다 정해져 있는 거야. 21번까지밖에 없어. 자, 어쨌든 여러분, 오늘 행복하십니까? 네, 행복하셔야 돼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예, 여기 두 분 드리세요. 두 분. 자, 됐어요, 됐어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드렸어요.
자, 여러분, 이거는 제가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선물의 이제 종류가 다 다양해요. 제가 뭐, 예, 예. 뭐, 나름 싸우긴 싸웠는데, 뭐 별로 좋은 건 없어요. 근데, 예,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좋은 건 없지만, 요번에 저 추첨하는, 선물은 요걸로 할게요, 요걸로. 자, 하나 뽑아주세요. 예, 공 하나 뽑아주세요.
18번.
18번. 네, 18번. 예? 뭘 봐? 뭔? 아니, 본인 18번 본인이 가져와요.
아, 그럼 바꿔.
뭘 바꾸기는.
바꿔.
뭘?
내가 뽑아, 내가.
그럼요. 예. 자, 그러면, 예, 또 뽑으세요. 예.
아니야, 아니, 내가 아니, 여기 다 있어요. 어차피. 그러면 어차피 다 있는데. 어차피 다 있어.
자, 어차피 다 있어요.
자, 3번, 3번, 3번.
3번. 3번.
들어보세요.
자, 3번. 자, 3번 좀 큰 거 드릴게요. 예. 자, 또, 자, 뽑으세요.
자, 이제 뭐 하나 뽑으세요.
예.
몇 번? 자, 8번, 8번, 8번. 와.
8번. 예.
자, 이거 뽑으세요.
자, 8번.
선생님 뽑으세요.
네, 8번. 예, 축하드립니다.
자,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하나 뽑아주세요.
뭐, 사진 한 장씩 찍어주나요?
네. 어머, 뭐야.
또, 7번.
7번, 7번. 옆에, 옆에.
아, 네. 아, 네, 이거 아주, 예.
자, 7번 뽑아주세요.
예. 자, 7번.
뽑아주세요.
예.
뽑아주세요, 이거. 네, 갈수록 저 커지는 것 같아.
선생님하고 뭐 손에 잡히는 대로 나오는 거야.
2번, 2번. 2번.
아, 2번. 예, 2번입니다.
자, 뽑아주시고요.
야.
주세요. 야, 10번, 10번. 10, 10번.
자, 10번. 또 10번.
10번. <laughs> 자, 선생님 여기 하나 뽑아주세요.
아니, 뭐, 이 나이에 내가 금반지가 왜 필요하냐, 뭐, 이렇게, 예, 생각할 수도 있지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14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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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번.
14번 누구예요? 14번. 14번.
금반지래요, 금반지. 와우, 좋은 엄청 비싼데, 금반지.
금반지 아니에요, 이거는. 이거는, 그래, 금반지는 비싸서 안 돼.
엄청 비싸.
이거는 저기, 영양제도 아니고, 이거는 하여튼 차에 필요한 거예요.
자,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자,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네. 주세요. 한 개만. 하나만 주세요. 17번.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이거 사람 봐갖고 주는 게 아니라 제가 번호 뽑기 전에 물건을 선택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복골복이, 말 그대로 복골복이에요.
근데 보니까요, 선물이 조금 부피가 작아야 더 좋을 것 같아. 하나 뽑아주세요.
번호 그냥 하나만. 아, 보지 말고 그거 주세요.
19.
19번은 전데?
네.
19번.
아, 19번이요? 아, 자, 아이고.
네. 근데 제가 뽑아야 돼.
예, 뽑으시면 돼요. 응? 이제 나오겠지, 기다려.
16번, 16번.
아, 16번.
16번.
예. 예. 하여튼, 저기, 뭐야, 올해 크리스마스는 여러분들 난생 처음 산타클로스한테 선물을 받았다고 생각하시고, 예, 기쁜 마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저기 박사님, 맨 마지막에 뽑는 게 더 좋아. 자, 이거 하나 뽑아주세요. 이거 6이라고 해야 돼요? 9라고 해야 돼요?
6이에요, 6.
6번, 6번.
6번 있으세요?
6번.
6번.
선생님, 6번?
아, 이거 또.
하나 뽑아주세요.
야, 골라서 줄래도 좀 고를 게 없다, 야.
하나 뽑아주세요.
똑같아, 똑같아.
다 똑같아, 이제.
통일이야, 통일. 요거 하나 뽑아주세요.
이게 더 나을 것 같아.
20번.
20번, 네, 당첨됩니다.
아, 20번. 예, 아, 예. 자, 또.
이상한 거 아니에요?
하나 뽑아보세요.
1번, 1번. 와, 1번, 1번. 1번.
1번.
1번, 1번.
아, 예.
와.
네, 아유, 축하합니다.
자, 주시고 하나 뽑아주시고.
1번.
5번.
5번. 아, 예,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5번.
아유. 예.
자, 하나 뽑아주시고.
예.
5번 받고 하나 뽑아주시고.
예. 자.
4번.
아, 예, 4번.
4번.
아, 예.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맞기 힘든데. 번호가, 예?
자, 이제 하나 뽑아주세요. 하나 뽑아주세요.
번호 맞기가 힘든데, 참.
21번. 이거 마지막 21번. 21번.
21번.
21번은 없는 것 같은데요?
21번.
제가 마지막 받아가지고.
자기 번호를 보세요.
아니야, 이건 없어.
21번 없으세요?
아이, 뭐 아까 나눠준 번호표를 봐요.
21번 없었어. 열아홉이 끄셨어. 열아홉이 끄셨어요.
자, 선물 받지 못한 분.
선물 안 되신 분?
예?
자, 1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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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15.
아, 이제 됐어요, 됐어. 이제 그만. 자, 이제.